올 2월 2일 날이죠. 19년도 설 특집 KBS 불후의 명곡에서 우승한 사랑가와 진달래꽃을 이렇게 좀 편곡을 해서 재구성한 곡인데, 예, 한번 자 들어보시겠습니다. 얼씨구! 그때요, 춘향이와 이도령이 사랑가로 한번 놀아보는디.
예, 춘향아, 우리 한번 업고 놀자.
아이고, 부끄러워서 어째 웃고 논단 말이오. 건넌빵 어머니가 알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시오.
너희 어머니는 소식대 우리보다 훨씬 더했다고 하더라.
저런.
잔말 말고 업고 놀자.
얼씨구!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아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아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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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아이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아이
내 사랑이로다. 안매도 내 사랑아.
아이
저리 가거라 지태를 보자. 이만큼 보더라 개를 보자.
아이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개를 보자. 빵긋 웃어라 옛속을 보자.
안매도 내 사랑아.
아이. 이렇듯 춘향이와 이도령이 정이 듬뿍 들어 사랑가로 논일 적어 호사 담아라 하였던가.
춘향아, 춘향아, 그 할 말이 있다.
도련님.
우리 아버지가 청학동을 떠나 청주로 가게 되었다.
아, 축하 축하. 좋은 일인데 왜 울어요? 아, 내가 안 따라갈까봐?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너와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아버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너와 헤어져야 하는구나.
그럼 이별하자 말씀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맞네. 사랑은 무슨 사랑? 사랑은 무슨 사랑?
춘향이와 이도령의 사랑도 잠시 잠깐, 이들에게도 이별의 먹구름이 내려오는구나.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을 흘리오리다.
날 떠나 행복한지 이젠 그대 아닌지.
그대 행복하길 빌어줄게요. 내 영혼으로 빌어줄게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어이!
영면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 따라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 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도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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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련님! 아, 이별이라 하는 것이 너 잘 있거라 나 잘 간다, 그것이 이별이지. 뭔 놈의 이별을 이렇게 뼈가 없도록 한단 말이오. 사또께서 도련님 찾아오라 야단났소. 어서 갑시다. 아, 어서 어서 가자께요.
도련님,
내가 떠나 바람 되어 그댈 맴돌아도
그댄 그녀를 사랑하겠지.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어이!
영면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 따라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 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도련님,
춘향아.